로얄 감마라고 해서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구워 먹자.
어?
어? <laughs> 야야야!
<laughs> 어, 아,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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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개구리 또 왔다! 아!
나한테 죽었냐, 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비콘이하고 해볼 모드는 정식 명칭 무언가요?
하와이!
아니, 영어.
하와이!
아, <laughs> 하와이도 영어긴 하다. 일단 트로피, 어, <laughs> Tropicraft라는 모드인데, 알지?
그래, 영어잖아. <laughs> 영어 맞네.
이거 워낙 유명한 모드고요.
그래, 알, 알지.
뭐, 우리나라 말로는 하와이 모드라고 하는데, 일단 요즘 날씨가 매우 덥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요즘 너무 덥습니다.
덥습니다.
진짜 폭염주의보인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하와이로 떠나서 휴양을 좀 즐겨보려고 해요.
가자.
어, 일단은 여기 이거는 미리 만들어놨어요. 이 파라솔하고. 야, 그거 앉지마.
아, 힘들어. 야, 드, 만들어 와.
재료 구해야 돼.
아, 나 한숨 잘게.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
<laughs> 여튼 일단은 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됩니까, 비코님?
저희가 뭘 만들어야 합니다.
그죠. 술을 만들어야 됩니다. 피나콜라타.
피나콜라타.
그래서 여튼 일단은 어, 저희가 일단 작업대를 하나 만들고요. 슉. 짠.
얘를 나무 막 부셔도 돼, 근데?
어? 어, 어, 괜찮아.
아, 괜찮겠지.
<laughs> 이거 부시고 나무 칼도 하나 만들어야 돼.
아, 그래?
어.
칼도 필요해? 야, 뭐 거기에 왜 칼이 들어가, 근데?
나무 칼로 저 있잖아.
아, 코코넛 따야구나.
코코넛. 어, 코코넛 따고 그 뭐야, 파인애플도 해야 되거든?
여기서 나 코코넛. 아, 코코넛이래.
오케이. 야, 네가 올라가서 코코넛 따와.
그래?
야, 그리고 이 bamboo 요것도 필요해. 슉. 슉.
쭉!
아, 좋아.
쭉! 파라솔 위에 올라가기.
이, 이거 <laughs> 야, 너 대단한데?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봤어? 야, 야, 코코넛 많이 땄다.
오, 두 개 좋아. 그리고 여기에 일단 요거 bamboo 이걸로 컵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제 것만 만들었네요. 비코니 거 만들어줘요.
야, 내 거 빨리 만들어.
<laughs> 아, 예.
파이-, 파인애플 따올게.
예. 파인애플, 파인애플 따와라.
이건가?
어딨냐? 어디?
오호, 오호.
오, 얘 따와.
그래.
어. 어.
오, 하나 땄다.
봐봐, 또 따, 또. 두 개 따야 돼. 아, Good.
오, 예, 세 개.
야, 와, 일로 이제. 그만 따.
오, 예.
아, 빨리 와, 빨리.
야, 다 땄다.
오케이. Good. 그러면 이제 피나콜라타.
두 개만 있으면 돼?
어, 두 개만 주삼. 요걸 만들어보죠. 짠. 작업대 이거 컵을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오, 나왔다.
피나콜라타.
피나콜라타. 야, 너 하나 나 하나 먹고 가는 거야.
오케이.
야, 일로, 일로 와봐. 야, 여기 앉아서 이게 해를 지는 방향을 보고 해야 됩니다. 자, 먹을까?
어, 여긴가?
오케이, 먹읍시다.
휘용! 슈. 나는 왔지롱. 왔구먼.
왔구먼. 아!
오케이.
아!
으, 좋아.
아!
음.
여기 뭐 있는데 이거?
어, 여기 이제 저희가 트로피컬 랜드에 온 것 같고요. 여기에 오자마자 체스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트로피카에 대한 어떤 책이 있습니다. 요거는 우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저희가 본 것들이 이렇게 쫙 나와요.
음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속설 같은 것들도 보여주고 크래프팅 가이드 관련된 거를 다 보여줍니다.
아, 그래?
짠.
신기하구먼.
신기함. 자, 그러면 일단 제가 여기 준비해 놓은 모드 쇼케이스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일단 첫 번째는 툴이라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새로 추가된 광물이 있어요. 이 밑에 설치해놨는데 요런 걸로 이제 만들 수 있는 툴들인데요.
오.
뭐 새로 추가되고 좀 생긴 게 다르다 뿐이지 약간 원래 세계에 있는 것보다 안 좋아요.
아, 그래?
다이아보다 별로 안 좋아. 음.
어, 그러네?
음흠. 그래서 뭐 만드는 방법은 원래 것들하고 똑같은데요. 들어가는 재료만 다릅니다. 요거는 별로 뭐 볼 거 없고, 이제 두 번째는 웨폰인데요. 여기가 이제 좀 볼 게 많죠. 여기 보시면 이제 꽃들이 있고 여기에 볼이라고 해서 이게 있습니다.
오, 뭐야 이게?
요거는 여기 이렇게 설치해서 쓰는 거고요. 꽃들도 꺼내도록 할게요. 하고 너 막대기 하나 꺼내라.
뭐냐 이게? 막대기?
응, 너 막대기 하나 꺼내.
오케이.
이거는 이제 필요 없는 거는 넣어 놓을게요. 잠깐만 넣어놓고 짠.
꺼냈어.
어. 이거는 이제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에 꽃을 이렇게 우클릭하면 어, 됐다!
어, 들어갔다. 어, 뭐야 이게?
어, 꽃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막대기로 이렇게 막 휘저어주면 <laughs> 이야, 어, 뭐 나왔냐?
야, 야, 휘저, 휘저. 어, 이거.
너, 너 뭐 먹었지? 뭐야? 줘봐.
이거, 이거.
뭐, 뭐, 뭐.
까만 거.
짠, 요렇게 요런 게 나와요. 되게 신기하죠? 요거는 이제 weakness라고 되어 있죠. 요 종류가 몇 개야 이게? 일곱 개나 있습니다.
짱 맞네.
어, 그래서 뭐 다른 꽃을 넣으면 다른 게 나오겠죠? 노란색 해볼까?
돌려, 돌려, 돌려.
어, 뭐야, 뭐 나왔어?
또 나한테 나왔어. 이거 똑같은 거 나왔다.
어, 똑같은 거 나왔네? 이게, 이게 제일 흔한가 봐.
그럼
Weakness가. 그거 하나 더 해볼까?
다른 거 잘 안 나오나?
이거, 이거, 핑크색, 핑크색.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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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또 나한테 나왔어.
뭐야?
똑같은 거 나왔어.
야, <laughs> 이거밖에 안 나와, 왜?
야, 삼 연속 이건데?
<laughs> 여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쫙 있죠? 각각 뭐 이름마다 능력이 다르겠죠. 뭐 요거는 마비, 요거는 독, 요거는 이제 느리게 하는 건 구속이겠고, 함은 아프겠죠. 여기 보시면 뭐 mix ingredient가 있는데요. 그래서 재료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섞어야 되는 것도 있고 약간 weakness가 구하기 쉬운 거고요.
뭐 하나 들어가죠. 뭐 요거는 이제 막 여러 가지 들어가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섞어서 이렇게 막 돌릴 수도 있고 한 것 같고요. 요걸 이용해서 이제 다트를 만들 수 있는데, 짠, 이런 식으로 마비 같은 경우에는 뭐 철개랑 깃털 해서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되네요. 뭐 다른 재료들도 있는데요. 요걸로 만드는 게 가장 대중적이죠. 일반적이죠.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비콘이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뭘요?
자, 일단 이 다트를 쓰려면 훅, 훅 부는 그 통 있죠. 그게 있어야 돼요. 요거는 만들기 쉬운데 여기 bamboo spear라는 게 있어요. 요 bamboo spear는 이제 bamboo stick 두 개도 만들 수 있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다트 그 통 있잖아. 후 불 때 원주민들 그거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
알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들고 원하는 다트, 야, 니 다트 하나 골라봐. 니가 좋은 거.
내가 좋은 거?
응.
내가 근데 내가 아픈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뭐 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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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Movement.
무브먼트 어딨어? 여기 있다.
Slow movement.
슬로우 무브먼트. 자, 이걸 가지고 활처럼 이렇게 쏘면 돼요. 그냥 이렇게 빡!
아, 구속.
하면은 얘 지금 구속 걸렸죠? <laughs> 딴 것도 보여드릴게요.
아, 아, 뭘 딴 걸 보여줘.
음, hunger, hunger. Hunger! Hunger!
아, 안 돼.
아, 아.
아, 배고파. 아, 배, 아, 허기.
<laughs>
야, 나 배고프다고.
Weakness. 아!
따속이.
따, 따서! 어?
<laughs>
따서! 야, 야, 잘 피, 야, 잘 피한데? 잠깐만. 저 따서. 어떤 거 해볼까?
야, 너 센 거 가져올라지.
Confusion. 따서!
아, 아, 멀미야. 나 힘들어.
<laughs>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신기방기.
예.
자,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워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인데 이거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snorkel하고 flipper 해가지고 오리발이 추가되는데요.
오, 뭐야.
얘는 이제 bamboo 요거하고 유리판으로 스노클을 만들 수 있고, 이제 flipper 같은 경우에는 가죽하고 청금석을 만들 수 있네요. 예, 요거는 이제 물속에서 이따 물에 갈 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 워터 완드도 이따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제 새로 추가된 이 크리스탈하고 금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요것들은 이제 스폰알들이에요. 그래서 에그죠, 다. 요것들은 이제 스폰알들이고, 여기에 피싱 넷으로 이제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굉장히 많은 물고기들 추가돼 있어요. 그래서 피싱 넷으로 잡을 때는 이 물양동이가 필요해요. 왜냐면 물고기를 담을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fishing net만 있으면 아마 안 잡힐 거예요. 그래서 피싱 넷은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워터 도구들을 가지고 물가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야, 너도 몇 개 들어. 내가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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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뭐 너 밑에 그 물통 다 들래 니가?
뭐더라. 그래?
오케이, 나는 이 스폰알들 들고 피싱 넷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물가로 가자. 이쪽으로 가면 돼. 슉슉슉. 호도도 호도도. 오, 저기 신기한 몬스터들도 있는데요. 이따가 또 스폰알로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디?
어, 여기다. 야, 물가. 야!
국가다. 뭐야?
우와, 물고기 봐. 아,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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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가 공격해. 아, 야, 개구리.
아, 아, 아! 아, 아, 나 독 걸렸어, 독 걸렸어.
개, 야, 나 죽어.
아.
어디? 아, 아, 야, 니 뒤에 개구리.
야, 어, 죽였어, 죽였어. 아, 나 진짜 아프네? 어, 어, 배, 배고파, 배고파.
야, 여기 뭐야, 여기. <laughs> 위험한 곳인데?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먹을 수 있네. 아, 배고파. 여튼 자, 일단은 워터 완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못 먹어.
이 워터 완드는 진짜 신기한 게 모세의 기적이야, 모세의 기적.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 <laughs> 물이 없어집니다.
아, 진짜?
보여?
오, 그러네? 야, 가자.
물이 없어져? 어? 그래, 내가 없애줄게. 너가 가봐. 슉슉슉슉슉.
홍수를 위기로.
<laughs>
아! 아!
야, 일로 와.
안 돼.
다시 와. 자, 응?
야, 야, 저기 물 없어졌는데 어떡해.
괜찮아. 이쪽에서 하지 뭐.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요거 껴볼게요. 이 스노클하고 flipper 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약간 투명으로 나오죠. 그래서 한번 네, 이게, 이게 그러면은 이제 점프가 약간 느려진 느낌이 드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오! 이거 보이시나요?
짱 빠르네?
공기방울 짱 많아! 공기방울. <laughs> 이거 스노클 때문에 공기방울이 짱 많네요.
야, 가오리한테 인사하고 와.
그리고 원래 물속에서보다 훨씬 빠르죠. 슈 다니는 게. 슈. 야, 가오라 안녕? 따석!
오, 착하네, 얘가.
오. 다시 이 물 위에서는 느린데 물 속에서는 좀 빨라져요.
아, 물에서 빨라지는 거구나.
그렇지. 원래 오리발이랑 똑같지. 자, 그런 식으로 되고 이제 피싱 넷 같은 경우에는 야, 물양동이 그 빈 거 줘봐.
오케이. 쓱.
응, 줘봐. 자, 이 물양동이가 필요하다고 했죠? 요걸 가지고 이제 슉 들어가서 어? 여기 귀여운 물고기 잡아볼까요? 트로피컬 피시라는 건데 어딨어? 오! 우클릭했더니 여기 이제 물양동이에 들어온 거 보이시죠? 로얄 감마라고 해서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구워 먹자.
어?
어? <laughs>
<laughs> 먹을 거밖에 안 보이니?
어, 배고파.
여튼 그 물양동이가 있고요. 이걸 다시 우클릭하면 풀어줄 수 있어요. 어디 갔어? 어, 여기 여기.
어, 방생했네.
어, 방생. 야, 들어가.
야, 야, 근데 이상한데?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쟤? <laughs>
야! 친구야.
아나. 친구야, 잘 살아. 야, 죽이지 마! 그리고 이제 다른 피시 에그들도 보여드릴 건데 이 tropical fish egg 요거는 여기 보시면 엄청 많이 나와.
오.
이거 봐.
오, 야, 종, 여러 종류가 있네.
어, 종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요. 알 색깔도 무지개빛이라 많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마린 에그 요거는 청새치예요. 말린 청새치.
오호.
요거고 이제 이 man-o'-war 요거는 해파리 jellyfish입니다. 어디? 오, 이거 봐.
어디? 해파리 어디?
얘
얘 독 있나?
안 치는데 나?
야!
야, 근데 귀여워.
얌마!
그리고 그 다음 sea urchin 이거는 뭐게?
씨알치?
어, 요거는 성게예요, 성게. 이거 봐.
어?
가까이 가면 아플까? 어, 안 아프네? 나도, 어, 야, 아프다! 제일, 제일 치면 아프다, 내가.
아, 야, 때릴까 아픈데? 아, 아, 야, 나 죽을 뻔했어.
<laughs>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야, 너 피일이야.
만지면 안 되네.
그리고 starfish는 이제 불가사리.
안녕?
짠. 어, 아, 아파!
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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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개구리 또 왔다! 아!
나한테 죽었냐, 쟤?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개구락지 어딨어? 어, 갔네? 아싸. 에.
야, 나 개, 개구리한테 죽었어.
냠, 냠, 냠.
야, 개구리! 개구리가 쫓아온다.
어디?
개구리가.
<laughs> 야, 개, 개구리 짱 빨라.
야, 개구리 쫓아온다.
왜 이렇게 빨라, 쟤?
야, 빨리.
됐어. 그런 다음에 이제 비코이가 죽어서 제가 템을 다 먹었는데 요것들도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잡을 수 있는 물고기들인 것 같고, 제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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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정신 좀 차려라, 이 개구라, 진짜.
야, 너 진짜 너 죽고 싶냐?
어딨어?
어딨어, 얘? 왜 이렇게 빨라, 얘가?
아, 아, 나 진짜 개구리!
<laughs> 개구리가 다 망치고 있어. 야, 우리 휴, 휴가 나온 거 아니었어? 야, 나 개구리가 아니야, 난.
얘 개구리 죽었어요. 됐어. 그리고 여기 안에 뭐 물양동에 있는 애들도 이런 식으로 풀어서 할 수가 있어요. 야, 얘 이쁘다.
오, 얘 뭐야, 얘? 야, 얘도 이상한데?
그리고 얘도 있고, 어, 뭐야, 뭐야. 그리고 얘도 있고. 근데 얘네가 이렇게 풀어놓으면 물속에 잘 못 들어가. 어, 들어갔다.
어, 들어갔다.
쟤 약간 니모에 나오는 개 같은데?
어.
그치?
야, 너희들은 살아야 돼. 얘는 뭐 죽을 것 같아.
어, 얘, 얘도 이쁘고, 하늘색 물고기. 그리고, 오, 야! 오, 이렇게 밀어서 넣어줘야 돼.
어.
얘도 있고, 그리고 얘는 뭘까요? 오, 얘가 진짜 니모에 나오는 개다!
어디, 어디?
니모에 나오는 개다!
안녕? 너 니모 친구잖아.
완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clownfish. 오, 니모야, 니모다!
어, 니모야! 니모야! 들어가!
니모야!
어!
니모야, 살아야 돼.
넌 살아야 돼. 어, 살았다.
어, 됐다, 됐다, 갔다, 갔다.
어. 오, 우리가 살렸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그 뭐, 물고기 풀어놓은 거는 다시 그냥 물 버킷으로 쓸 수 있어요. 물양동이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물 쪽이 이제 볼 수 있는 게 제일 많았는데 다 봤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죠. 야, 가자.
가자.
야, 배고파, 근데.
나도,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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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 잡아먹자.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 배가 너무 고파서 제가 고기를 좀 배급했습니다. 아, 그 개구리 역습이 너무 컸어, 솔직히.
냠냠냠냠냠냠냠. 맞아. 이 개구리
아, 근데 그 도깨구리 진짜.
어디서 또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
그니까. 그러면 이제 워터까지 봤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몹인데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죠.